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고추를 심고서 오늘이 정확하니 이제 사십 일이 되었네요. 그래서 이제 사십 일이 되면은 줄매기를 두 번 매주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 어, 작년보다가 이제 키가 조금 더, 어, 한 십 센티미터 정도가 덜 자랐어요. 그래서 물론 냉해를 입었는데 작년에도 냉해를 입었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십 센티미터 정도가 작년보다 작, 작아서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저희가 해왔던 방법을 이제 키가 작은 애들은 이제 조치하는 방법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하부 잎을 조금 덜 따가지고 어, 방아따리 어, 고추도 따버리고, 그래서 키가 작은 애들은 그런 식으로 조치를 하면은 거의 이제 비슷비슷하게 이렇게 이제 커 나갔거든요. 어, 그래서 올해는 이제 그리고, 어, 키가 이제 또 아주 안 크면은 뿌리 발근제도, 어, 이렇게 조금 한두 번 더 해주고, 또 요소도 이제 이렇게 요소 비료도 다가 이렇게 그, 어, 이천 대 일이죠. 그렇게 타서 이제 키가 작은 애들만 이렇게 이제 분사도 한두 번씩 이렇게 해주면은 옆에하고 이렇게 키가 비슷비슷하게 이렇게 커 나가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이렇게 이제 그렇게 했어도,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안 크는 애들이 있어서 이상하다 싶어서 지금 저희는 그 잡초 매트로 이렇게 올해는 비닐 멀칭을 안 했어요. 어, 아, 비닐 멀칭 안 하고 이제 잡초 매트를 이렇게 올렸는데, 이것은 이제 몇 년 전에 이렇게 이제 해봤는데 결과가 조금, 어, 나쁘지 않아서 다시 테스트, 어, 실험 차원에서 이제 이렇게 또 해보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하도 이상하다 싶어서 이제 이렇게 잡초 매트를 걷어보니까 보세요. 난리가 났어요. 음. 이 밑에가 이, 이, 이 보면 이제 이 쥐구멍이거든요. 어. 그래서 작년에 여기다가 이제 땅콩을 심었던 자리인데, 어, 땅콩을 캔다고 캤는데도, 어, 이제 조금 그 이삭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쥐구멍에 이렇게 땅콩 껍데기가 있죠. 보면은, 어, 쥐구멍이, 어, 엄청나게 많이 뚫어놨어요. 어, 밑에다가 이렇게 지약을 지금 주고 있거든요. 좀, 어, 효과가 이게 좋더라고요. 어, 그 비닐하우스 주변에도 이렇게 비가 이제, 아, 이제 쥐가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놓으면은 그 구멍에다가 이제 하나씩 이렇게 넣어 놓으면은 바로 이 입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가져가던데, 오늘은 지금 이거 잡초 매트를 걷고서 지금 이렇게, 예, 구멍에다가 잘 안 보이죠? 좀 안에다 넣어서 그렇게 하나씩 이렇게 넣어놨는데, 오늘은 지금 하나 딱 한 여덟 개 정도 넣어놨는데 하나가 지금 딱 없어졌어요. 음. 하나가 없어지고 물고 들어가서 이제 나눠 먹고 이제 그 죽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상부가 지금 여러 가지 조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호전이 별로 없을 때는 이 하부 쪽을 이렇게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거 보세요. 지금 어, 위에 바로 위에가 이제 이렇게 위에는 얘들은 이제 아무 성도 모르고 이렇게 자라고 있고, 밑에서는 쥐구멍을 이렇게 열심히 뚫어 가지고 이제 뿌리 활동을 제대로 못 하는 거죠. 어, 뿌리는 지금 예, 이렇게 예, 나와서 밑에까지 내려와 있는데, 이렇게 보세요. 구멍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뚫어놨어요. 어, 그러니까 자, 이것도 아직 안 물어갔네요. 이제 자, 이거 알약, 어, 지 알약 이렇게 하나씩 구멍에다 넣어놨거든요. 근데 여덟 개 넣었는데 딱 하나만 지금 물어가고 일곱 개는 지금 이 상태로 그냥 있네요. 자, 내일 아침에 와서 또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쥐구멍이 아주, 예, 쥐구멍이 난리가 났어요. 응. 자, 양옆에 막 이렇게 뚫어놓으니, 자, 이게 뿌리가 이제 뿌리가 이런데 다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어, 이게 다 내려와 있는데 얘들이 이렇게 파고 밑에서 돌아다니니까 얘들이 이제 뿌리 활력이 떨어지니까 어, 상부가 이렇게 옆에 얘하고 이렇게 보면은 키가 조금씩 이제 덜 자라 있어. 이게 평균적으로 보면은 작년보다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가 덜 자랐네요. 작년에 사십 일 돼서 한 육십, 칠십 센티미터? 예, 그 정도 이제 그렇게 됐거든요. 육십에서 칠십. 그리고 지금은 오십에서 육십 밖에 안 돼요. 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죠. 그리고 사십오 일 척에 작년에도 올려드린 영상이 있는데, 그때 그 영상에 보면은 어, 키를 재보면은 이제 구십 센티미터에서 이제 큰 거는 일 미터 이렇게 컸었거든요. 그런데 작년보다가 이제 십 센티미터 정도가 덜 자라고, 또 여러 가지 조치를 지금까지 해왔던 조치를 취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키가 이렇게, 음, 안 자라는 애들이 몇 개가 있어 가지고 잡초 매트를 이렇게, 예, 걷어 보니까 이제 하부가 이렇게 이제 엉망이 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조치를, 어, 이렇게 취했는데도 불구하고 고추가, 아, 잘 안, 안, 자라지 않는다, 정상적으로 자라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하부를 이제 이렇게 한 번은 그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저희도 이제 올해 처음, 음, 어, 이러네. 올해 처음 그러는데, 예, 여기다가 작년에 땅콩을 심었던 자리에다가 이제 이게 고추를 심어 놓으니까 이제 이런 현상이 벌어지네요. 땅콩을 또 쥐들이 또 엄청 또 좋아하잖아요. 어, 근데 이제, 어, 깔끔하게 이렇게 캔다고 캤는데도 이제 이렇게 이삭이 좀 남아 있는 것이 쥐들이, 예, 이렇게 그 땅콩 맛을 보면은 이렇게 이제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시면 이제 이런저런 조치를 취했는데도 이게 별 호전이 없다 그러면은 이제 이게 하부 쪽에 이렇게 또 한번 하-, 확인을 해 보시고, 요즘 그 벌레들을, 해충들을, 벌레들하고 쥐들하고 뱀도 또 천적이 없어서 그런지 뱀도 엄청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보면 저도 이제 이 농장에 와보면 깜짝깜짝 놀리고 그러거든요. 뱀도 또 엄청 커요. 또 잘 먹어서 그런지. <laughs> 그 뭐 꽃뱀 있잖아요. 그것도 뭐 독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농산일 하시면서, 어, 그렇게 이제 주의력을 조금 갖고 이렇게 하시고 뱀 물리지 않도록 그렇게 조심하시고요. 지금, 어, 고추가 지금 사십 일 정도 되면은 지금 약, 아, 육 분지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 지금 어, 제 것도 육 분지까지 이렇게 육 분지까지 올라오고, 어, 이렇다면 키는 지금 약 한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예, 이렇게 이제 커 나가고 있네요. 그래서 작년보다 조금 하도 이제, 어, 작년하고 비교를 꼭 농사를 하면서 비교를 해보잖아요. 대체적으로. 그래서 이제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이제 이렇게 잘 안 자라서 이렇게 보니까, 예, 이랑이 아주 구멍이 송글송글송글송글 이렇게 나. 지금은 이제 이렇게 줄먹이도 당연히 해줘야 되고, 이제 벌써 이제 삼 차 줄먹이를 이제 할 때가 또 이제 다가오네요. 그, 그 뭐 한 이, 삼 일 내로 또 삼 차 세 번째 줄먹이를 또 해줘야 되겠네요. 어, 그렇게 하고, 지금은 무엇보다도 이제 총채벌레, 예, 총채벌레가 아주 총채벌레하고 진드물, 어, 그거 안 잡으면은 고추 이 국풍이거든요. 국풍탄. 어, 그래서 이제 탄저는 조금 이게 강한데, 이게 또 그 칼라병, 어, 바이러스는 또 이게 좀 약하죠. 어, 그래서 국풍 심어 놓으신 분들은 이게 총채 이 벌레 방제를 아주 철저히 해야 돼요. 어, 조생종이죠. 조생종 이제 이 고추는 잘 달리는데, 이렇게 고추는 잘 달리는데 이제 단점이 이게 칼라병에 약하기 때문에, 예, 그거 이거 방제를 아주 철저히 잘 해주셔 가지고 고추 농사 이제 이렇게 좀 잘 짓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네요. 이거 지 올해 처음 이렇게 보고 저, 저도 이거, 이거 어, 잡초에 또 딱 걷어놓고 깜짝 놀랐어요. 이저 이렇게 많은지. <laughs> 지 구멍이 뭐 보통 많은 게 아니에요. 엄청나요. 고추를 이렇게 심고서 또 다른 작물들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작물들도 이제 여러 가지 이게 이렇게 영양제도 하고 뭐 병충해 방제도 잘 하는데도 불구하고 잎이 이제 노란하게 되고 이러면은 이제 하부 쪽에 이렇게 확인해 봐야 돼요. 그래서 지들이 이렇게 구멍을 파놓으면은 양분 흡수를 못 하니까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시면은 한 번씩 이제 확인하고 또 도움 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은 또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